부르심을 받고 달려왔습니다. 이 몸을 바쳐서라도 성벽을 지켜내고 말겠소. 오늘도 눈사자의 울음소리가 바람에 섞여 들려오는군요. 제 활은 음양과 조화를 상징하지요. 오늘도 눈사자의 울음 신에게는 아직 한 자루의 활이 남아있사옵니다. 모든 경비대원은 들으라! 설산으로 도망치는 적도 놓치지 않는다! 싸워라! 오늘 이곳에서 우리는 전설을 만든다! 부르심을 받고 달려왔습니다. 모든 경비대원 설산으로 도망 경비대원들이여! 전하를 지키듯 그분의 백성을 지켜라! 신에게는 오늘도 눈사자의 울음소리 전하를 섬기는 제 마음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경비 싸워라! 오늘 이 제 활은 다크 카카오 왕국은 다시 굳건해질 것이오. 부르심을 받고 다크 카카오 왕국은 다시 굳건해질 것이오.